오늘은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입니다. 저는 현재 경기도 연천에 있는 김홍주 묘와 신도비 앞에 와 있습니다. 지금 앞에 신도비가 보이고 있고요. 비교적 낮은 능선 위에 평지에 신도비와 묘역을 마련했습니다. 주변은 이와 같이 논과 밭 등 민가, 많은 경작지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개들을 키우고 있고요. 개 짖는 소리가 들리네요. 여러 마리의 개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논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밭에 이와 같이 신도비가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좀 애석합니다. 아, 조선 후기에 아주 유명한 김홍주라는 인물의 신도비인데 지금 관리가 잘 안 돼 있고 문화재로 지정이 안 돼 있어서 이와 같이 관리가 좀 허술한 상태이지만 이 비의 귀부와 비신, 개석은 아주 조성 기법이나 상태가 규모도 크고 웅장하면서 당대의 문화적인 특징을 그대로 보여주는 그런 대표적인 신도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쪽에 대추나무하고 앞에 쇠 파이프 같은 것들, 그리고 주변에 쓰레기들이 함께 놓여 있어서 좀 애석합니다. 우리의 소중한 문화재인데 관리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아프군요. 좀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귀부가 있고요. 어, 귀부는 머리를 살짝 빼서 위쪽을 향하도록 했고 눈, 코, 입 등이 아주 역동적으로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비교적 조선 후기치고는 아주 잘 만들어진 귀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땅에 묻혀 있어서 바닥 상태는 잘 알 수 없지만 그 이외 귀부와 기갑대, 기갑대에 같이 신성하고 사사로움을 더하고 있고요. 그 이외 비신을, 비신을 통째로 착용해서 고정을 시켰습니다. 비신의 규모가 상당합니다. 이와 같이 큰 규모의 비신을 어떻게 옮겨서 여기에 고정시켰는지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귀부를 우선에 새기고 그 뒷면에 독특한 형태의 귀관문을 새기고 뒷부분에 꼬리를 향우측으로 굵게 새겨놨습니다. 그래서 귀신이 그 몸체가 노출이 잘 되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꼬리는 끝부분이 털이 복스럽게 뭉개져 있는, 뭉쳐져 있는 그런 형상으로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비신은 앞뒷면에 비문을 새겼는데요. 상부에 전을 했고 오른쪽에 비명을 새겼고요. 아랫부분에 이와 같이 이광자가 이 비문을 쳐냈고 서명균이 글씨를 썼고 조현명이 전을 했음을 알 수 있는 명문을 새겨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각 사람들의 관직을 새겨놓고 그 좌측에 이와 같이 김홍주라는 인물의 살아생전 행적을 기록해놨습니다. 뒷부분에도 이어서 비문을 쓰고 끝부분에 이 비문을 새긴 연도를 새겨놨습니다. 숭정기원 후 제 임술년이라고 새겨져 있어서 이 비문이 언제, 비가 언제 만들어졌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니까 광, 이 광자라는 인물이 추가적으로 축의를 했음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비도 총탄의 흔적이 남아있네요. 상부에는 이수를 올리지 않고 팔짝지붕의 형태를 번안한 이와 같이 가첨석이라고 해서 팔짝지붕의 개석을 올려놨습니다. 윗부분에 추녀, 사례, 석가래 부연 등 겹처마의 지붕 형태를 모방을 했고요. 처마 쪽, 처마 쪽도 높게 들어 올려서 아주 경쾌한 이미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용마루, 내림마루 잘 표현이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개석이 아주 잘 만들어진 그런 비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보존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선 후기 석비 중에 이렇게 규모가 크고 잘 만들어진 석비는 많이 있긴 있지만 그래도 다른 석비에 비해서는 규모도 크고 잘 만들어졌기 때문에 가치가 충분하다고 사료됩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방치하지 말고 별도의 시설을 해서 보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뒤쪽으로 무덤이 있습니다. 한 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무덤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풀숲으로 되어 있어서 가기가 힘드네요. 다 도착했습니다. 낮은 구릉 위에 이와 같이 무덤을 조성해 놓았습니다. 아, 무덤이 아주 독특하네요. 좌우에 망주석이 있고 그 안쪽에 문인석 이구를 좌우에 놨는데 문인석이 재밌게도 아주 작게 만들어졌네요. 다른 데서는 보기 힘든 그런 모습입니다. 오히려 동자석 같은 그런 모습으로 문인석을 만들어 놨습니다. 망주석은 크고 문인석은 작은 아주 독특한 조형 기법을 보이고 있습니다. 문인석도 아주 조각 상태가 좋습니다. 망주석도 크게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저편에 아주 잘 만들어진 묘비가 있네요. 묘비에도 명문이 가득 새겨져 있습니다. 사각형 비자를 놓고 비신 정면에 무덤 주인공을 알 수 있도록 했고요. 상부에 역시 팔각, 팔짝지붕의 개석을 올려놨습니다. 측면에도 명문을 새겼고, 어, 후면에도 명문을 새겨놨습니다. 물론 애석하게도 또 총탄의 흔적이 많이 남아있네요. 사면에 명문을 새겨놨습니다. 명문은 정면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볼 수 있도록 명문을 새겨놨네요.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후면, 어, 명문은 정면에는 묘비명을 새기고 후면에 비명과 찬자, 서자를 새겨놨는데 후면에 하부가 파손이 많이 돼서 찬자, 서자는 알 수가 없고요. 단지 주인공과 관련된 행적이 쭉 기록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앞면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우측면에 뒷면에 이어서 명문이 있고요. 그리고 앞면을 기준으로 좌측면에 이와 같이 명문이 있습니다. 독특하게 새겨놨네요. 그리고 명문 마지막 부분에 이와 같이 황명, 숭정, 기원 후 일, 백, 유, 칠 년, 갑인 팔월 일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어, 숭정 기원 후 백칠 년 후인 갑인년 팔월에 이 비를 세웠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마도 김홍주가 사망한 직후에 이 묘비를 만들어서 세웠을 거고, 그리고 그 이후에 신도비를 산에서 동분 묘가 있는 앞쪽에 이와 같이 신도비를 세웠을 걸로 보입니다. 저 신도비는 천칠백사십이 년에 세워졌습니다. 어쨌든 조선 후기 무덤 중에 구조가 재밌는 그런 무덤입니다.